자, 두 번째로 해야 되는 얘기는 이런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뭔가 금액을 적긴 적어야 되겠는데 여기에 적히는 금액 도대체 뭐라고 적을 거냐라고 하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여기다 뭐라고 적을 거냐라고 하는 건 크게 우리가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요. 자, 미리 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세 가지 방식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세 가지 방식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뭐 뭐 있어요? 자, 제일 먼저 모든 걸 진짜로 실제로 발생한 원가를 넣자. 뭐라고요? 실제 원가 계산, 그렇죠? 자, 모든 걸 실제로 집어넣으려고 봤더니 DMDL, OH 중에서 한 놈이 문제를 생깁니다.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어떤 놈이 문제를 발생시키냐면 OH가 문제예요. 왜요? DM하고 DL은요, 기중으로 알아요, 몰라요? 직접적으로 추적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A를 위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썼는지, B를 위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썼는지 설령 이것이 기중이다라고 할지라도 당연히 알게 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기중으로도 회계 처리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OH라고 하는 건 특성이 어때요? OH는요, 기말까지 가봐야 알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발생주의 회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OH라고 하는 것도 결산 수정분개를 끊어봐야만 뭐 미지급 임차료 혹은 뭐 선급 보험료 이런 것들 accrual이 잡힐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발생주의로 얘들을 털어야 되기 때문에 기말까지 무조건 기다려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말까지 기다려서 OH 금액을 넣자니 너무 적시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OH만큼은 우리가 어떻게든 가짜 숫자로 좀 들이밀자라고 하는 그런 방식이 있는 거죠. 그걸 뭐라고요? 정상 원가 계산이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OH에 대해서 우리가 가짜 숫자를 넣자라고 하는 컨셉을 우리가 정상 원가 계산이라고 했었는데 화끈하게 DM, DL, OH 모든 것들을 가짜 숫자로 넣자라고 하는 놈도 하나 있었죠. 걔는 누구였어요? 걔는 표준 원가 계산이라는 놈이 있었죠. 그렇죠? 왜 모든 걸 가짜로 합니까? 라고 한다면 정상 원가 계산처럼 적시성 있게, 즉 신속하고 간편하게 원가 계산하자라고 하는 컨셉 하나에다가 거기다 플러스를 하나 더 녹이기를 우리가 제조 부문에 대해서 성과도 평가하고 싶은 거야. 그렇죠? 성과를 평가하려면 내가 성과 평가하는데 비교 대상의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비교 대상의 기준으로 어떤 예산상의 금액, 즉 표준 금액이라는 걸로 일단 회계 처리해 놓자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표준 원가 계산이라고 부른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했던 내용들을 한번 쭉 한번 다시 보신다면 요렇게 생긴 이런 구분이 하나 있다면 또 하나의 구분으로 저기다 뭐라고 적을 거냐, 그리고 언제 적을 거냐라는 거에 따라서 모든 금액을 12월 31일까지 기다렸다가 실제 숫자로 넣읍시다. 실제 원가 계산이고요. 아니, 다 기다리게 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DM과 DL은 기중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는데 OH는 기중으로 모르니까 OH를 기중으로 뭔가 어림잡은 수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걸 뭐라고 한다? 걔를 정상 원가 계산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화끈하게 그냥 성과평가 목적까지 하나 더 엎어가지고 모든 거를 그냥 다 거짓말로 집어넣읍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표준 원가 계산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원가관리회계 배우는 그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원가관리회계 중에서 뭐를 제일 어려워하세요? 다 얘를 제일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요 놈이 사실은 정상원가 계산이나 그놈이 그놈이다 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빠르면 오늘 정도의 진도가 좀 빠듯하긴 한데 오늘 2시간 반밖에 없어서. 어쨌든 초반부에 배우겠지만 정상원가 계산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예요? 예정배부액 구할 때 배부율은 예정을 쓰지만 배부 기준은 뭐 써요? 실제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표준원가 계산에서도 우리가 SQ 곱하기 SP 이거 계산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할 때 제가 맨날 이거 일종의 회계 기준인 것처럼 외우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 있죠. SQ를 집어넣을 때 하나는 실제 들어가야 된다고요. 뭐가 실제였어요? 생산량만큼은 실제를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즉 요놈이나 요놈이나 거짓말을 하는 거긴 한데 완전 거짓말이 아니고 그 안에 일부 실제 요소가 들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거의 비슷한 놈이다 보니까 그런 공통점까지도 좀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헷갈리지 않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뭐라고 적을 거냐 그리고 언제 적을 거냐라는 컨셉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컨셉으로는요, 이런 컨셉이 있어요. 그래, 업종 확정해서 T계정을 어떻게 돌릴 건지 전체적인 모양새 잡아놨고요. 그 다음에 금액을 애초에 뭐라고